오늘 아침 인기 트로트 가수 영탁이 엠비엔 뉴스파이터 최신호에 출연하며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그의 등장에 많은 팬들은 기대감을 감추지 못했고 엠비엔 제작진 역시 이 특별 인터뷰에서 영탁과 그의 팬 커뮤니티가 이천이십사 년에 미친 긍정적인 영향에 대해 독점적인 이야기를 풀어냈다. 이번 인터뷰는 영탁의 인품, 외모, 그리고 그가 만들어낸 독특한 팬덤 문화의 비밀을 깊이 탐구하는 기회였다. 영탁은 단순한 가수 이상의 존재였다. 그의 차분한 목소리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연주 스타일은 이미 한국 트로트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고 그의 음악적 재능은 이미 많은 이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하지만 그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데에는 음악 외적인 요소도 중요한 역할을 했다. 그의 성품은 물론 인상적인 외모까지 겸비한 그는 젊은 아티스트들에게는 롤모델로, 팬들에게는 이상적인 존재로 자리 잡았다. 특히 영탁의 팬덤은 연예계에서 가장 조화롭고 성숙한 팬 커뮤니티 중 하나로 꼽힌다. 그들의 열정적인 응원은 다른 팬덤들과 확연히 구분될 만큼 뜨겁지만 그 안에는 긍정적이고 온화한 문화가 깊이 뿌리내려 있다. 팬덤 멤버들끼리의 교류는 서로에 대한 존경과 사랑으로 가득하며 이는 다른 팬덤들과의 우호적인 관계 형성에도 큰 기여를 하고 있다. 영탁의 팬덤은 단순히 아티스트를 향한 지지에 그치지 않고 다른 아티스트 팬덤과의 협력과 교류를 통해 더욱 돈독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최근 영탁의 팬덤은 여러 가지 자선 행사와 사회적 활동을 통해 그들의 결속력을 증명해 보였다. 그들은 단순한 팬 커뮤니티 활동을 넘어 사회적 책임감을 가지고 지역사회 지원 활동을 펼치며 연대감을 강화하고 있다. 이러한 자선 활동은 팬들 간의 유대감을 더욱 깊게 하고 영탁의 긍정적인 이미지를 대중의 마음속에 확고히 새겨넣는 역할을 했다. 이번 엠비엔 인터뷰에서 제작진은 영탁의 팬덤이 얼마나 성숙하고 협력적인지에 대한 이야기를 깊이 다루었다. 팬 커뮤니티는 가끔씩 경쟁적일 수 있는 환경 속에서도 서로를 존중하며 건강한 경쟁 문화를 조성하고 있었다. 이들은 다른 팬덤과 협력하여 교류 활동을 자주 개최하며 음악적, 문화적 가치를 증진시키는 데에도 기여하고 있었다. 특히 팬덤 내의 팀워크와 단합은 여러 행사와 이벤트에서 빛을 발했다. 다른 아티스트의 팬들과 함께 자선 활동을 진행하거나 다양한 문화 행사에 동참하며 서로 간의 신뢰와 우정을 쌓았다. 이는 단순히 팬으로서의 삶을 넘어서 사회적 가치를 공유하고 확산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했다.